참 이건 녹화시키다가 참 저장이 안 됐네. 아유, 다시 한번 할게요. <laughs> 원래 이 자리를 이야기를 했는데 좀 웃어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지나간 거라서. 일단은 이 자리에서 그 기술적 반등이 이 언저리에서 나옵니다. 이 언저리에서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왜 이거를 녹화를 시키려 하느냐 하면 이런 종목들이 똑같다는 거예요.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그 단타 치는 것들, 잡주들은 그 얘들은 백발백중 먹습니다. 그러나 백발백중이라는 단어를 쓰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한 번에 몰빵해서 그 수익을 나는 쪽이 아니고 두 번 매집하는 조건 하에 그래요. 첫 번째 바로 매집을 해서 수익을 나면은 제일 좋은 방법이고, 그래서 두 번 매집을 하면 100% 먹는 겁니다. 첫 번째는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진입을 하는 뜻이고요. 그것도 이제 이거를 열어놓고 이걸 열어놓는 이유가 지금 녹화가 안 돼서 <laughs> 그러는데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옵니다. 예. 참 그래, 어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요런 애들도 그 단타 치더라도 그 여러분들이 100만원 매수할 거를 한 번에 들어가는 방법을 선택을 하지 마세요. 100만원, 예를 들어서 100만원 할 걸 50만원 해서 한 번 들어가고 진입해서 그걸 먹으면 그거 만족하면 되잖아. 욕심 부리지 마세요. 욕심 부리면 코 다칩니다. 큰 코 다칩니다. 엿됩니다. 예? 코 <laughs> 다치면 코 수술해야 되잖아요. 아, 참, 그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두 번 매집을 하면요, 이것도 5% 정도 빠져가지고 매집을 1차 매집하고 추가 빠지면 2차 매집을 하면 100% 먹는 자리고요. 그러나 첫 번째는 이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지금 오늘 시가 자리가 아니고 어제 종가 자리요. 어제 종가 자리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제 종가 자리에서는 반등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이게 반등이 나오는 자리고, 그러니까 더 빠져주면 더 쉽게 먹는다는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어제 종가 자리에서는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더 빠지면 더 쉽게 먹는다는 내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반등 나오는 자리예요. 반등 나오는 자리. 그래서 알려준 건데, 그러나 이게 100% 맞다 그러면 100% 나도 뭐 전액을 다 집어넣겠죠. 두 번 매수를 하세요. 두 번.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매수 후에 한 번씩 빠지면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때 두 번째 얼마만큼 또 조정이 나오면 매수를 하느냐, 그건 안 가르쳐 줄게요. 그거는 다음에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왜? 여러분도 공부해 보세요. 힌트 하나 드릴게요. 요즘은 상한가가 과거에 15%였었고 지금은 30%입니다. 그리고 그 과거에는 상한가가 10%였었어요. 상한가가 높아지면 높아지기 때문에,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조정 자리도 틀려집니다. 아셨죠? 잠시만요.
기술적 반등이 여기서 뭐 오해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붕 날아간다는 말 아닙니다. 여기서 붕 날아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 언저리에서 횡보를 한다든지 아래꼬리가 실린다든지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지. 뭐 네가 여기서 기술적 반등 나온다니까 부러치고 이 언저리에서 팍 팍 한 20%씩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꼬리 잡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것도 기술적 반등이 여기서부터 이만큼 뜨는 것도 기술적 반등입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죠. 유진도 아침에 잘 잡은 사람은 욕심 안 내고 진입하신 분들은 뭐 잘 잡은 분들은 5% 이상 먹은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욕심 안 내신 분들, 그런 분들. 틀림없이 여기서 더 빠진다고 해서 더 빠지기 때문에 또 못 잡은 사람들, 주식이 밀리니까 더 빠지겠지. 응? 그래서 안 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안 산 사람도 있을 거거든요. 빠지면 빠진다고 안 사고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매수를 하고 막 그럽니다. 사람들이. 초보들이 항상 올라갈 때 여기서 사지, 빠질 때 여기서 사지, 여기서 사서 더 빠지면 안 사지, 여기서 더 빠지니까 내일 또 빠지거든. 또 겁이 나니까 또 안 사는 기라. 그게 개미 아닙니까?
지금도 이 언저리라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수치상으로 100% 맞아지면 이걸 딱 집어주겠죠. 그러니까 이 언저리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은 거예요. 반등한다는 말이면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이 언저리면 비슷하잖아요. 그죠? 뭐 1부터 0까지 정확하게 맞아주면 그 이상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 언저리에서 요렇게 빠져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요것처럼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이 이 종목들이라는 것들입니다. 이걸 강조시키는 겁니다. 이걸 강조. 삼성 SDI도 뭐 내가 그 글로 남겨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이런 부분을 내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쉽게 지금 자리에서 쉽게 빠지지 않는다고 지금 강조를 내가 계속 하는 겁니다. 비트코인도. 그래서 저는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고, 뭐 정확한 자리를 오기는 줄 치는 데까지 오기는 왔는데, 이런 부분이 이제 반등이 나오면 쉽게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양호니 이렇게 나오는 거. 응? 이런 부분을 지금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뭐 지금 이 언저리라 그러니까 여기보다는 이 자리에 오니까 더 정확하잖아요. 그죠? 예, 이런 부분을 여기서 이제 캔들이 여기까지만 또 올라가주면 이제 인정을 하지, 사람들. 여기서는 인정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부분에 주식에서는 3, 4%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식으로 따지면 3, 4%예요. 3, 4%를 반등 나오잖아요. 크게 반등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을 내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좀 시간 지나가 보십시오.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또 동일하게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분봉보다는 10분봉, 10분봉보다는 30분봉, 30분봉보다는 1시간, 6시간, 1봉, 1봉부터가 더 잘 막습니다. 더 잘, 큰 게 더, 우리가 이제 과녁을 맞출 때 큰 과녁을 쉽게 맞추는 거지 작은 과녁을 쉽게 못 맞추잖아요. 그래서 분봉 단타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이런 부분을 배워라. 배우는 게 좋다 이 말입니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 어떻게 배우느냐? 배우기 쉽죠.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그 지난번에도 그 농담삼아 말씀드렸잖아요. 난 놓고 기역자, 뭐 가짜, 고자, 공자 그 안에 있다 이러면 굉장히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죠? 가르쳐줘도 아는 게 있어도 던져줘도 핵심을 전달을 안 해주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제 밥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쉽게 누구한테 안 주죠. 그죠? 안 주죠. 여기까지는 시간 지나서 내가 나중에 이야기하면 되는 부분이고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지금 인정을 내가 시켰던 부분이고, 그리고 안심해서 이런 부분을 해라라는 뜻입니다. 이런 부분을 해라는 뜻이니까 참고하시고, 필요한 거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뭐 여러분들이 종목 들고 있는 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걸 물어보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게요. 성심성의껏. 마이크는 여기서 놓겠습니다. 오늘은 날도 별로 안 좋은데 감기 조심하고 코로나 더 조심하고 건강 챙기십시오. 돈 많이 벌고.